예, 주님 평화. 지난밤 좀 무서운 꿈을 꿨습니다. 어, 약간 스릴러 같은 꿈이었는데요. 계속 어떤 원치 않는 그러나 일어날 것만 같은 일들이 계속 벌어지면서 쫓기고 또 어떤 겁박을 당하고 하는 뭐 그런 장류의 꿈이었어요. 근데 꿈의 마지막이 정말 소름 돋았습니다. 어, 겨우겨우 어떻게 좀 도망을 치고 안전한 데 왔어요. 그곳에 오니 어, 저랑 매우 친한 어떤 어, 형제님께서 거기 계셨습니다. 그래서 안도를 했죠. 근데 그 형제님에게서 다가갔습니다. 어, 괜찮냐고 이제 제가 물어봤죠. 근데 갑자기 그 형제님이 비명을 지르는 거예요. 으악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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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 이렇게 지르는 거예요. 너무 놀라서 깼습니다. 근데 그 비명 소리가 계속 들리는 거예요. 고라니였습니다. 지금도 저기서 울고 있어요. 하, 저 고라니 저거. 하, 정말 저 소리 소름 끼칩니다. 매일 밤 저 소리를 듣다 보니 아무래도 빨리 사냥철이 와서 사냥꾼 아저씨들이 고라니들을 소중하게 모셔갔으면 좋겠네요. 이상 지난밤의 꿈 이야기였습니다.